아이고.
소문이 채 왔건만은
이게 4kg 될란가요? 몇 개 넣었어요? 됐다.
안 돼. 판매가 안 돼.
됐어요.
키로수로. 그냥 정성으로 누가 사줘야 돼. 내가 딱 본 게. 이놈을 다 팔라면. 내가 좀 돈 좀 있으면 내가 다 사가지고 그 아는 저기 누님이나 아는 분들한테 김장이나 뭐 이런 거 담아주라고 가지고 먹는 것이 이게 지금 남는 거야.
예, 예. 예.
봄에 겨울을 이기고 난 거잖여.
그니까요. 겨울을 어떻게 이겼대.
집에서도 힘든디.
그니까 말이에요. 아이고.
아, 오늘 명박 아저씨가 저기 감옥에서 코골이 때문에 죽겠다고. 재판, 자기 좀 내보내달라고 했다며. 코골이 때문에 죽겠다고. 죽을지 모른다고. 급살.
그 수면 무호흡증이요?
응.
그 선생님, 저 20년 동안 앓고, 26년간 수면 무호흡증 앓고 있었는데.
아직도 뻘 살았구만. 그 사람이 오늘 그걸 판정한디야.
그 가석방 그거 보석 신청, 보석.
응, 보석. 돈은 많은 게.
그죠? 뭐 숨칸한 돈도 겁나 많을 거 아니에요.
아이고.
그 숨칸한 돈 털기 이런 거, 아, 진짜 해야 되는데.
사람들이 이상하게 그런 건 용서를 잘해. 도저히 못 참아야 되는데.
그니까요.
그리고 안희정이니, 뭐, 정봉주와 키스 미스 사건이니, 뭐, 안희정이하고의 간통 사건이 이런 건 막 사람들 죽이려고 막 엄청 나와. 근데, 아니, 명박이가 그 사람도 노무현도 죽이고, 응?
그러게 말이에요.
그, 젬병지라는 것은 왜 30%가 명박이를 꺼내줘야 된다고 저기 그 나온대야, 리얼미터에.
예. 30% 그거 진짜 정신병 아니에요, 이거?
정신병이 보통이 아니고 우리는 안 된다니까. 정말로 이게 진짜 사람들이 진짜 왜들 그러는 거요.
아유,
같은 시대에 같은 거 밥 먹고 같은 공기 마시면서는 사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틀려도 괜찮은 기야? 나는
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.
도저히 진짜 이해가 안 돼. 어저께도 사실은 그 신문사 사장 출신, 편집국장 출신하고 만났는데, 세월호 사람들 저기 그만 좀 하지 뭐들라고 거기다 그러고 있냐고 그런 소리 하면서 나 문재인 욕을 나오길래 거기까지 하십시오.
예. 예.
아니, 나라를 사랑하는 건 다 각자가 보는 것이 틀린지, 그 어르신이라고 해서 다 옳다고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?
아니, 그러니까 그 정도라고 하는 걸 참 어디에 기준을 삼아야 될까? 기준은 있는 거잖아요. 그 옳고 그름에 대한 건.
나는 있다고 보는데 보통 사람들은 이상하게 뭐 좀 하면은 양비론에 걸어버린 게, 너도 잘한 것이 없고 너도 잘한 것, 그런 소리를 왜 하냐고.
예.
네가 잘못한 원인을 찾아내고 정확하게 해서 다음에는 안 하게 하고 그런 것이 현명한 거지.
예.
너도 잘못했다 너도 잘못했다가 그래버리면 도대체 이 삶을 어떤 그 가치대로 경도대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저 그 얘기 들을 때 진짜 개빡치는데, 절대 선이란 어딨냐. 옳고 그름이란 게 어딨냐. 너도 잘못할 수 있고 나도 잘못할 수 있고 하니까 용서하자. 이런 얘기 들을 때 진짜 씨.
때려놓고 너도 좀 아프지 나도 마음은 아파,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.
그러니까요. 아, 좀 해지 말아야 될 짓은 안 하고, 그럼 아픈 사람 앞에서 막 희희낙낙거리고 웃고 떠들고 막 이런 건, 이런 짓은 아니야죠.
근데 이제 문제는 그것이 그럴듯한 말로 이렇게 막 해가지고 나중에 또 해도 아무 상관이 없게 만들어 버린다니까. 그것이 앞에 부분이, 아, 저 사람들은 그렇게 했는데 아무 일 않고 나는 왜 그래요? 그렇게 논리가 된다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그걸 경계하자는 것이요. 그게 나는 욕을 할 때는 확실히 욕을 하자.
예. 음.
옛날에 그 남들이 아무것도 못 오고 있을 때 고거리에서 횃불 들고 깨먹고 지랄하는 거, 그런 사람도 있었잖아. 그때 나 참 되게 가슴 뭉클하니 좋아서 그 기분이 지금도 그대로 이어지는데, 분위기에 편승해서 막 그래버리고 좀 안 되겠다, 위험하다, 아니면 약하다 싶으면 휙 돌아서 버리고.
예.
전주부사라는 책을 내가 어저께 읽어봤거든.
예.
뭐 질문 좀 하려고 전주부사 읽었는데 일본 놈들이 쓴 거야, 전주부사가.
아.
그래갖고 전라도 사람들의 성향에 대해서 썼더라고.
예, 예.
뭐냐면 온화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다 좋은데 그걸 지키려고 하다 보니 뭐 저기 사람들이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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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세요? 이 봄날? 예?
예?
배추를 지금 수확해요?
예.
이거 언제 심은 건데요?
가을에 심었죠.
가을에 심은 걸 봄에 수확한다고요?
예.
<laughs>
일손이 딸려가지고.
일손이 딸려서 그랬나 뭐 했나, 어쨌든 아무튼 뭔가 사연이 있겠죠?
예.
예. 희수 씨 생각에는 이 배추밭에 무슨 사연이 있는 것 같아요? 봄에 배추를 수확하는 이런 사연?
게으름.
게으름?
게으름 있지.
그러면 만춘?
만추.
예? <laughs> <laughs> 그 작년 가을에는 왜 이 배추를 왜 팔지 못했을까?
배추금이 쌌어.
첫 번째 이유 그거. 그리고 두 번째,
배추금이 쌌어. 게으름?
배추 속이 안 찼다.
그렇지? 속이 이제 찼네.
이제 찼어. <laughs> 그러니까 작년 가을에 심은 배추를 세 계절에, 그러니까 가을, 겨울, 봄.
그러지? 응.
이게 좋은 일일까? 좋은 일이겠죠?
좋은 일도 아니고 뭐 나쁜 일도 아니고 좋을 것도 없고 나쁠 것도 없고 뭐 그냥 그런 거 아니요?
그렇긴 한데 아무튼 시간을 거슬렀다는 거.
응.
아, 일상적인 일반적인 사람들의 농법하고 다르게 가을에 심은 배추를 봄에 수확하는 이런 그 획기적인 농사법.
응. 응. 그럼 이건 게으른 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야.
아니면 현명한 자거나. 어?
현명한 자?
<laughs> 아니 속이 다 찼으면 겨울 동안에 이게 다 얼어가지고 죽었을 거 아니에요.
응. 응.
근데 속이 안 찼으니까 얘 살아남은 거거든?
아, 그래?
속이 다 꽉 찼었으면 싹 얼어가지고는 썩었겠지.
응. 그래?
근데 속이 덜 차 있었기 때문에, 자 봐봐, 이렇게 속이 덜 차 있었으니까 이렇게 펼쳐져 가지고 봄동이 되고, 속이 덜 찼기 때문에 살아남아 있는 거지. 아, 대단해. 이런 과학적인 농사 기법은 누구도 시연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영역에 있는 거지. 와, 거의 대부분의 배추가 봄동으로 살아남았어. 우리 이제 이걸 남부시장에 갔다가 청과물 가게에다가 팔기만 하면 돼. 오, 진짜 대박. 대박을 만난 거지.
이런 김치 한 포기 이렇게 싸가지고 비싸던데?
그러니까 요즘 이게 되게 비싸다니까. 그러니까 작년 가을에는 쪽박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봄동을 보니까 대박이 된 거지. 어쩌?
글쎄, 가격, 끔을 봐야지. 노동력이나 나오면 다행이고.
아니 그냥 막걸리값만 나오면 되지 않을까? <laughs> 실해.
봐봐, 실해. 그냥.
이게 봄동이 왜 봄동인 줄 알아요?
아까 물어보더만.
이해했어요?
몰라?
봄동은 봄과 겨울 사이라는 뜻이죠.
그래?
겨울을 이겨냈기도 했고 봄을 맞이하기도 하고.
응. 그래, 그러네.
그래서 지금
봄춘자에 겨울동이구만.
그렇지. 근데 <clears throat> 지금 이 평화의 흐름이, 예?
응. 멀리 간다.
평화의 흐름이 이게 봄과 겨울 사이인 것 같아. 근데 봄은 어차피 올 거 아니요. 왔잖아 지금. 예?
맞지?
응, 왔으니까 잘 될 거다.
그럼.
봄은 온다.
봄이 왔다.
봄은 왔다.
자연은 이 거스르질 않지.
그렇지.
때가 되면 꽃피고.
잘 될게요. <laughs> 꽃 폈어.
꽃 폈네.
잠깐만. 아, 여기.
내 청춘도 날 버리고 서럽게 가버렸니.
이게 왜 이름이 이게 봄동이에요?
봄에 피던 거라. 봄동이 아니고
그러니까 봄동이잖아요. 봄동.
그러지. 봄에 동했다 이거요. 봄에 한번 하자 이거지.
이게 겨울동자가 아니고 그냥 동하다인가요?
에이, 뭐 한문 그냥
예?
이거. 저기 동그란 것도 다 갖고 와. 이렇게 봐봐.
예. 그러니까요. 동그란 것도,
동그란 것도 따로 따로 내가 넣어놓으려니까.
예.
그러면 건더기를 우리가 하든 먹든가.
동그란 것도 살아있어요.
살아있는 거 딱 갖고 오라고.
그러니까 올 겨울에 엄청 엄청 따뜻했는가 봐요.
동그란 것도 갖고 오라고?
근데 올 겨울에 뭐 엄청 추울 거라고 일기예보 예상한 사람은 뭐예요, 그건?
그걸 치고 내가 안 그래도 나 따지지 말고.
슈퍼컴퓨터에 인공지능 AI가 그랬나요? 아, AI는 바이러스인가?
박근혜가 저 비아그라를 먹을 줄 우리가 어찌 알았냐고.
뭐라고?
아, 박근혜가 비아그라 먹었다고?
그 박근혜가 먹었을까요? 수행원이 먹었을까요?
알면서 왜 몰라. 박근혜는 그거 아니고 원래 동생이 쓰던 거 있어. 가가지고 먹었어 동생이. 누나 동생이 씨 아버지 먹어요?
아, 지만이가?
제가 먹던 건 이거 좀 빼.
그럼 박지만이하고 지만원이하고는 뭔 사이 돼요?
그래서 박지만 말라고.
아, 박지만 말.
아버지가 그렇게 이름을 거룩한 놈들 내가 그렇게 해야지.
말하자면 그놈이 그놈이구만요. 박지만원이. <laughs> 뭔 소리야.
맞는 거지.